음, 염색 드디어 했습니다. 사 개월 만에. 미용실 언니가 얼마나 측은했는지 머리에 영양도 넣어줬어. 내 영양을. <laughs> 장수 볼까요? 오만 원보에 아, 항우가 있으시구나. 아, 선생님 주신 거? 아, 항우 멋있다. 야, 이거는 뭐 시그니처인가? 한 명씩 다 데리고 있죠, 이거. 항우 스타터면은 여기서 뭐가 나와도 좋네. 뭐든 나오면 다 좋네. 아, 잠깐만. 장수창 다 해놓으셨겠지? 뭐 one day two day도 아니고. 어우, 어떻게 하나도 없지, 동영서가? 어쩜 이래? 한두 개 정도는 있을 법도 한데. <laughs> 시작! 장평. 얄짤 없으시구나. 짠! 원상. 오늘의 운세. 핑크색 머리가 나온 걸 보니 한신이 나오려나 보다. 미세대 갑시다.
갑시다.
그냥 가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뭐 없어요? 몇 사로 이런 거 없어요? 그냥? <laughs> 그냥 갑시다. 갑시다. 자, 마음을 비우고 뭐라도 나오겠지. 왜냐? 항우 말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
전 그런 거 없습니다. 히읗.
없어요? 없어요? 야, 시작부터 정원지라니. 가자, 맹장! 원 있는데 맹장. 오, 제갈근. 자, 부댁은 불댁. 아, 그래서 위시는요? 그러게 위시를 안 물어봤네? 위시 물어보지도 않았네?
한신 서시 넣고 가시죠.
진짜? 왜? 위시건 안 하시고? 그냥 이걸 다 쓰시겠다고? 정배로? 밴픽 안 하신다고?
아까 누가 이 사가 국룰이라 하셨는데.
얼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약.
야! 야! 이사로 한번 가시죠. 야! 어! 이사로 사사로다. 진짜 집사님 말한 이사로 사사로가 허! 그래 그래 이사로 사사로가 국룰이었어. 우리 군단에서는 이사로 사사로가 국룰입니다, 여러분. 어, 됐어. 왕천에서 장량 나왔으면 된 거야. 좋았어, 좋았어. 이제 장량이 떡상했잖아요.
물음표 물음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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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제가 킹덤 스토리 거기 킹스티비 가가지고 장량 나왔을 때 울음 막 이렇게 했는데 그때 버프 받은 이후였었단 말이지.
와 대만족.
장량이 떡상해가지고 그지 대만족. 벌써 대만족. 첫 판보다 하나 더 나오면 그냥 눈물 척척척척. 기쁨의 눈물이 척척척척. 여기기까지 척척척척.
집사님 대박.
집사님 역시 우리 군단은 이사로 사사로가 국룰입니다. 어쩐지 내가 요즘 용이 안 나온다 했어. 일사로만 봤더니 이사로 사사로가 뭐라고? 국룰. 한강진 개개끼 사사로. 우리 나이스 작은 제비 군단에서 밀고 있는 사사로가 좋습니다. 국룰 사사로. 앞라인은 없습니다. 뒷라인에서 사사로. 아, 삼사로네요. 아이씨, 이사로 사사로 드립 쳤는데 삼사로에서 나오면 어떡해. 짠짠짠. 오, 짠짠짠. 이것도 초안이다. 그렇지. 빰빰빰 하고 초안이 딱 나왔어. 삼, 이 찍고 세이님이니까 삼, 이. 이름 따라간 거지. 가자. 아, 가자 못 보고 갔네. 가자 안 하시는 줄 알고 엇박 탔다. 아, 몰라. 삼, 이. 자, 가자. 응. 내 나눔 계정 S, S가 더 뜨는 걸 보고 싶어.
개소리 말랍니다. <laughs> 왈왈. 하필 선우가 나오냐. 일, 삼, 오 찍고 가자. 화경입니다. 화경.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야, 몇 명 춤추니까 미쳤다. 세 명 춤추고 있어. 세 명 춤추고 있다는 얘기는, 자, 일단 화경용 하나 있고 또 용이 하나 또 있고 또 있고 삼용을 쓰지. 삼용은 아니구나. 관, 야씨, 야 잠깐만, 이건 아닌데. 야 관평은, 잠깐만, 관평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관태, 관평은 안 돼. 관평 안 된다고. 관평은 안 돼. 빠바밤. 장보도 안 돼. 장보도 안 돼. 장보도 안 돼. 갑자기 갑자기 얘들 왜 이래? 야 정신 차려. 여기 초안이야. 초안이라고. 초안. 자 나라. 오강 오강 팽월 오강 팽월 오강 팽월. 아! 하나 더 나오면 그냥 눈물 척척척척.
무슨 일이죠?
<laughs> 재방송입니다. 자, 재방송입니다. 재방송이에요. 아까 나왔던 애입니다. 재방송입니다. 재방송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재방송. 아, 예, 재방송입니다. 장보랑 관평 나왔어요. 아, 화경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 아니, 자꾸 뭐 불러오지 마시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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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잊혀질 만한 것들, 잊혀진 것들이 많아요. 아유. 자, 여기 춤추고 있고요. 아, <laughs> 이게 끝인가? <laughs> 빰빰. 아니, <laughs> 잠깐만. 아, 장양, 양이 두 개 났는데 장양도 나왔네요. 장양. 장양. 이쯤 되면 이제 세배 장량도 한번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빰빰. 아, 오랜만이에요. 아, 선택이 좋은 날씨죠. 갑시다. 늘 하던 대로 해야 돼요. 안 하던 거 하면 저기 뭐야, 탈락 사람이. 음. 짠. 빠빠빠. 또 초안인가? 아이씨, 오늘 하네. 잠깐 설렜잖아. 아, 저 장소는 왜 B급인지 모르겠어. <laughs> 뭔가 리메이크에 실패한 느낌이 아주 세게 와. 그, 그 와중에도 둘이 춤춰요. 어떻게 하닌가. 생각 없이 갑시다. 예, 쭉 가면은 나올 거야. 자, 오사로 춤추고 있고요. 아, 오랜만에 이 화면을 느껴봅시다. 예, 고고. 벌써 제가 난 눌렀지, 이런. <laughs> 벌써 눌렀지. 빰빰빰 빰빰. 그래요. 이제 이제 초안이 나오네요. 아무 생각 없이 갔더니
좋아.
잘 나오네. 초안 특이한 맞네. 아, 이거 초안이란다. 제가 뭐였지? 창해역사. 어, 창해역사. 어. 딴딴 마대. 아이씨. 쭉 가. 나는 이제 적을 준비를 하고 있을 테니까, 음, 쭉 장 나오는 쭉 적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반장 나올 때가 됐나? 아니면은 뭐 충부인도 괜찮고. 음, 가자. 채팅창이 조용한 걸 보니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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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아!
창의 이사. 쌍의 역사 좋다. 한 번 더 달려야 되지? 음, 한 번 더 달리는 거지? 쌍의 역사라고 부르는구나. 음.
키키키키키.
<laughs> 이게 장수들마다 중복이 됐을 때 그 붙이는 별명이 너무 재밌지 않음? 응? 일단 그러게 왜 앞에서 안 치지? 아이고 왜 이러지? 삼량? 안 돼! 아, 저 사람 갑자기 나타나서 지금 악담을 해도 사람이 못 됐어. 자기 게임 접었다고 저렇게 심한 말을 좀 내보내.
세이님 한 번 더 키요.
저 사람 잘라버려. 한특연 아니면 오지도 마 아주 그냥. 어디 초화되다가 <laughs> 저 성의 없는 기억 보세요. 자기 게임 접었다고 저렇게 사람이 성의가 없어.
키키키키키.
칼인데 못 내보내? 칼이 칼 못 쳐? <laughs> 응? 풀고 해야지. 풀고 해줘야지. 아무 생각이 없어요. 내 머리를 딱 머리에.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나 한특연 때 쟤 나왔잖아.
맹장.
<laughs> 이사로? 이사로의 영광? 그럼 이사로 이렇게 가면 돼요? 어쨌거나 집사님이 외쳐주셨어. 저게 뭘까? 미음 미음 리, 그 리을이 뭐지? 너 얼굴이 붉어지는 게 싫어. 내 얼굴이 잘 나와야 돼. 내 방송이니까. 걸 유고 걸 때레때레때떼 쭉 갈게요. 때레때레때떼 걸 걸 걸 유고 걸. 자 가자 신원형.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사로
이런 거 보면 저는 운이 좋... 잘 모르겠어요.
뿜 빠빠빰. 아이 그, 그, 아니 왜 세외들이 이렇게 나오지? 그 와중에 아우
삼재.
어휴 이거 장수 많지도 않은 게 중복으로 나오는 이유는 뭐야? 뭐야 그 와중에서 세 명이 춤췄어? 그럼 하나쯤은 용을 줄 법도 한데. 매정한 것들. 부, 가자 불대. 아 이런.
별이 춤추는데 용 한 번 안 주네?
그러니까 세 명이 춤추면 그 중에 하나쯤은 춤을 출 법도 하거든요. 저걸 안 주네. 아이씨 반장 나올 때가 됐나? 아니면 난 못 봤어. 뭐 아니, 아니지? 계속 달리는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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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해서 다 없앨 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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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아 에이 진짜 다 나오네. 가자 가자. 이, 화, 이 화경들을 어? 다 게임 접은 사람들이 어? 어? 야, 딱 해줬는데.
딱 하고, 야, 누구냐? 너는 참 나와도 참 안 나온다.
히히.
<laughs> 초안이 나온, 나오긴 했는데, 아하.
이게 게임이지.
<laughs> 이게 게임이지. 이게 피크네코지. 처음부터 장량 줄 때 왜 그러나 했어, 그지? 거기서 멈췄어야 했어. 아니, 뭐야, 석유가 나와. Last go go. 뭐가 나왔습니까? 아이, 정말. 여기서 선생님이 왜 나오세요? 빨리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세요. 호패도 쥐똥만큼 줘. 오만 원보 써가지고 전승단이랑 장량.
제가 밑거름이 돼서 다음 분이 많이 뽑으시길.